시편 칠십사 편 이 절. 기억하소서. 애초부터 모으신 백성, 당신 소유로 삼아 구원하신 지파. 우리는 일반적으로 무엇인가를 얻기 위해 그 대가를 줍니다. 어떤 것을 얻기 위해서는 그에 합당한 값을 치러야 하지요. 하느님은 당신께 골칫거리만 안긴 이스라엘을 얻기 위해 매우 비싼 값을 치르셨습니다. 그리고 하느님은 모든 민족을 아우르는 새로운 백성을 얻기 위해 당신 아드님의 피로 그 값을 치르셨습니다. 그분은 당신 사랑으로 인류를 매우 값지게 보셨으며 인류를 얻기 위해 매우 비싼 값을 치르신 겁니다. 주 예수님, 제가 주님의 제자로서 매우 비싼 값을 치르게 되더라도 주님의 부르심에 기쁘게 응답하도록 도와주소서. 버릴 것은 과감히 버리게 해주십시오.
미루기 좋아하는 저는 하느님, 당신마저도 뒷자리로 밀어놓았습니다. 무엇이 중요하고 무엇을 먼저 해야 할지 분별하지 못하는 저는 하찮은 일들에 끌려다니며 저의 귀중한 시간들을 헛되이 낭비하고 있습니다. 목도 축일 수 없는 구정물을 얻기 위해 저의 능력과 힘, 지혜를 다 써버리고 갈라져 새기만 하는 샘을 파느라 저의 소중한 젊은 시절을 탕진하고 있습니다. 명예를 얻고 안정된 지위를 구하고 인간의 칭찬을 모으려 저의 시간들을 투자했지만 지금 남은 것은 빈 몸 하나뿐인 것을 이제야 확연히 깨닫습니다. 주님, 오늘 당장 제게 가장 소중한 당신께 돌아가게 해주십시오. 제가 구하고 찾는 모든 것이 헛된 우상이라고 입으로만 고백하지 않고 과감히 떨쳐버리고 당신을 따라 나서게 해주십시오. 아는 것과 실행하는 것 사이에 놓였던 거대한 장애물을 지우고 용기 있게 당신께로 돌아가는 탕자가 되게 해 주십시오.